그동안 본질 보기를 했습니다. 현상에 react만 하지 않기 위해서. 근데 이제 그 본질 보기를 삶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제는 아픔입니다. 아픔과는 친구가 되면 됩니다. 부정적이고 이상하게 생각되지만 가장 복된 길이에요. 아픔은 없애야 되고 피해야 되는 것이고 부인해야 되면은 아픔이 문제가 됩니다. 문제는 아픔 자체가 아니에요. 아픔을 두려워하고 피하고 유리하고 부인하는 내 자세가 문제죠. 왜냐하면 아픔은 밖에서 오지 않습니다. 밖의 상황은 트리거가 되는 거죠. 아픔은 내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피하고 부인하면 안에서 곪고 커지고 점점 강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아픔을 인정해 주는 것이에요. 아픔을 느낀다 할 때는 아픔 자체가 아니로, 아니고 내 안에 아프다는 아우성을 이 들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이런 아픔이 있구나 라고 직면하면 돼요. 이 직면을 피하면 이 과거에 아팠던 기억이 증폭되고 또 아프지 않을까 하는 미래의 불안이 증폭되어 가지고 이 불안이 양식이 되어 가지고 불안에 대해서 쓸데없는 고통을 어, 누리고 후회하고 슬퍼하고 되는 것이죠. 편안히 앉아 호흡을 하십시오. 들이쉬고 내쉴 때 느껴보십시오. 온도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느낌이 있는지, 숨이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힘을 빼고 이렇게 호흡을 느끼는 순간에 현실 자체, 실제 자체로 돌아옵니다. 그때 아픔을 향해서 Hi 아픔 그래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픔에 대한 허상은 사라지고 이 내 안에서 울고 있는 작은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아픔을 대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